자, 코사인 법칙을 간단하게 좀 해보면서 오늘은 좀 타협을 좀 해봅니다. 일단 이제 사인 법칙에 대한 문제도 이제 선생님이 몇 개 좀 풀어주는 게 좀 맞는데 일단은 좀 개념을 좀 먼저 좀 해볼게요. 자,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제 코사인 법칙인데, 자, 코사인 법칙을 과거에는 두 가지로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법칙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코사인 1법칙, 코사인 2법칙 두 개가 있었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수학자들이 생각할 때 1법칙을 법칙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허접한 거야. 그래서 지금도 코사인 1법칙, 2법칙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오래되신 분들, 그지? 아주 이제 올드하신 선생님처럼 24살인 사람은 코사인 2법칙이 뭐야? 이렇게 하겠지만, 그지? 근데 실제로 코사인 1법칙, 2법칙을 이제 구분하시는 분들은 아주 옛날부터 수학을 공부해서 원래 코사인 법칙이 두 개인데? 라고 하고, 또는 J 코사인, J 코사인 이렇게 이제 얘기하십니다. 근데 현대 수학에서는 코사인 법칙은 한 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만나는 코사인 법칙 끝이고, 이 얘기를 왜 해주냐면 혼란을 겪지 말라는 거야. 뭐야? 내가 배운 거 말고 새로운 게 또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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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코사인 법칙 그냥 하나야. 그래서 코사인 법칙 하나니까 그거 오늘 유도하면 되겠고. 그러면 선생님 1법칙은 뭔데요? 잠깐 한번 보면 중학교 3학년 거에서 여러분들 맨날 만나는 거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를테면 여기가 A고 B고 C래. 자, 변을 썼지만 그러면 너가 마주보는 각이 large A일 것이고 너가 마주보는 각이 large B일 것이고. 자, 그러면 우리는 뭐를 할 수가 있어 보면 이 지각을 꽂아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우리가 이 각도로 구현할 수가 있죠. 각도와 길이로. 자, 여기는 이 A와 요 각을 쓰게 되면 어떻게 표현됩니까?
B 코사인 B.
저 A 코사인 B가 되겠죠. 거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이야기야. 되겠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이 변과 여기 있는 각을 쓸 거야. 그렇게 해서 우리는 요 변의 길이를 나타낼 거라고. 그럼 요 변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B 코사인.
B 코사인 A가 되겠죠. 자, 그죠? 이걸 더했더니 여기가 C가 된다는 거야. 와우! 코사인 제1법칙! 와우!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게 뭔 법칙이야, 이게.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좀 그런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라고 해서 이제 얘는 휘리릭 뽕 해서 이제 날리는 거야. 여러분이 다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코사인 법칙은 뭔데요? 라고 하게 되면, 자, 책에서는